자, 빨리 갑시다! 오케이, 오르대 대작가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또 요즘 개사기라고 하죠. 버프돼서 대깨 렉사이 한번 해볼게요. 어우, 돈. 어우, 아이템.
잔돈 올려볼까?
자, 오늘은 특배로 갔습니다. 왜냐? 완벽하게 렉사이 아이템을 챙길 거기 위해서죠. 샥. 오우. 좀 연승을 타는 게 좋겠죠? 왜냐면 어차피 판도라니까. 공허를 받으면서 가보죠. 일단 인피에다가 은전자까지 하나 살려주고, 일단은 좀 다르게 갈 건데, 전에 렉사 아이템은 피바 거결 거결이 국룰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패치로 이제 막타 칠 때 평타로 쳐도 처형되고, 그 다음에 처형시키는 게 치명타가 제대로 작동이 된다고 하거든요. 고밸류도 요즘 괜찮긴 한데 막 전 버전만큼 핫하진 않은 듯? 아예 지는 거 좋아. 초밥에서 렉사이 갖고 오자. 일단 인피 피바를 먼저 만들죠. 다음에 거결 갑시다. 자, 이러면은 피바락이다. 아, 잠깐만. 여기서 죽음의 저항 나오면 대박인데. 죽음의 무도인가? 이야, 이러면은 죽음의 저항 나왔죠. 레벨을 한번 땡겨주고 난동 받아줄게요. 친구야, 렉사이 이성은 찍지 말고 짬통으로 쓰더라도 알았지? 근데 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HP 관리만 해. 어차피 렉사이 삼성 찍으면 우승이니까. 오, 갑옷 살리고요. 곡궁도 살리고요. 와, 바로 삼신기 다 나왔어. 진짜 이러면은 목표 딱 하나밖에 없다. 진짜 운빨이긴 하지만 운 좋게 제발 렉사이만 삼성 찍으면 되거든? 이상하게 나 기물마다 그게 있는 것 같아. 기물마다의 법칙이라고 해야 되나? 렉사이 덱을 내가 한 100개로 5, 6판을 했거든? 와, 근데 진짜 이악 물고 안 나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렉사이 개체수가 좀 없나봐. 그러니까 다른 3코에 비해서 막 카르마 하면 솔직히 카르마 삼성 무조건 나오잖아. 근데 렉사이는 아 진짜 뭔가 안 나와. 사람들이 안 써도 안 나와. 희한해. 돌리고요. 돌리고요. 이게 또 난동 상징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렉사이가 정말 차이가 크죠. 난동권 문장 있으면은 부동의 0티어가 된다. 자, 이러면은 난동권의 심장을 일단 집어넣고, 구인수 살려서 까이사 줘도 되고, 쇼진이나 그거 가도 되고, 그냥 구인수도 살려버리죠. 귀찮으니까 구인수도 살리죠.
나 이제 다음 턴에 reroll 굴려야 되거든? 안 나오면 나 진짜 운다. 나 말했어요. 어? 필요한 챔피언 먹으면 돼, 판도라니까. 자, 여기서 이제 하나를 찾아야 되거든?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하나 찾았어. 아, 정말 어렵네요. 그래도 일단은 육난동이 나왔고 이겼습니다. 예, 어쨌든 이겼어요. 그렇지! 카이사만 하나 나오면 되겠다. 아, 그치? 아, 이 렉사이 팔았네. 아까 그 자금심장이잖아. 아, 이거 괜시일 줄 알았네. 자, 이제 치명타가 터지기 때문에 보시면은 렉사이가 팍 쳤을 때 데미지가 엄청 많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708 뜨면서 렉사이 버프 또라이급이라니까? 이제 근데 1성, 2성은 조금 부족할 수 있어. 우리의 우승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결국에 렉사이 3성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무조건 찍어야 돼요. 근데 약간 우리가 버겁다? 어우, 야. 오, 쇼진도 살렸어. 와, 순간 피지컬 나이스. 이제 카이사 풀템 나왔고 렉사이 풀템 나왔으니까 이제 뭐 세주아니 방템 같은 거나 챙겨주면 되겠죠? 가렌 한 마리밖에 없네. <laughs> 와, 근데 벨베스가 있네. 이런 사기꾼. 이런. 와, 근데 진짜 죽음의 저항까지 가니까 겁나 튼튼하네요. 렉사이 튼튼함이 말이 안 되네. 나 오늘은 렉사이 덱을 성공할 수 있을까? 필요 없고. 거대한님 있으면 다르지! 거대한님 있잖아! 렉사이가 신이 됩니다. 갑시다.
누가 먼저 맞을래?
자, 여기서 이제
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카이사 Q.
공허가 여길
자, 이러면은 일단은 완성이 끝났습니다. 7렙 조합. 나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증강체랑 아다리 다 잘 맞게 하다가도 렉사이 한 장이 안 나와서, 렉사이 삼성이 안 나와서 망한 판이 한두 판이 아니야, 나 진짜. 자, 카이사도 버프가 됐죠. 마나통이 좋아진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세 가지 정도 돼요. <laughs> 한두 가지는 아니고 좋아진 게 한 세 가지 정도. 오케이. 자벨은 하나 살릴까? 자벨 하나 살리고.
억지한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렉사이 제발 진짜. 사이온 nice. 벨리 업그레이드.
진짜 농담 안 치고 내가 렉사이 하면은 뭐가 있다니까. 자, 일단은 렉사이 공격력이 이 거대한힘 덕분에 말도 안 되게 세긴 하죠. 근데 일성 렉사이를 어떻게 이겨? 이성은 나와야지! 하지만 카이사라면? 아, 진짜 미치겠다. 왜 나는 렉사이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걸까? 왜? 제발 초밥에서도 한 번만 렉사이 나와주지. 제발 좀 자연스럽게 나와주세요. 아, 렉사이 이성 찍기 진짜 왜 이렇게 어렵냐. 빡센데 여기도? 빡빡한데? 지크 2개, 가렌 풀템, 전쟁기계 상징, 데마시아 상징, 덤조 용발 나서스. 이분 혹시 판도라 상징 먹은 건가? 내가 잘못 본 건가? 자, 가렌쯤은 고정 데미지로. 왜 데미지가 안 박히는 것 같지? 나 진짜 희한하다. 나 왜 데미지가 안 박히는 것 같을까? 분명히 때렸는데 아예 데미지가 안 박히는데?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자, 하지만 렉사이 삼성이 나온다면?
프렐요드의 위급. 제 고향은 데마시아죠. 아이오니아도 잊지 않을 거예요.
아, 여기까지가 한계인데 더 reroll 치면 안돼. 그러니까 여기를 비교하면은 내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카르마를 한 장도 못 찾은 거겠죠? 아니면은 러시나인 하고 있거나 아리 찾으려고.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의 렉사이가 약해 보이지? 잠수함 배치당한 건가?
공허가 여기
자, 수명 쓰고요. 어! 아! 뒤졌다. 오늘의 나는 다르다. 아, 근데 가렌 덱이 무섭다. 가렌이 아, 이게 죽음의 저항이라 진짜 잘 안 죽더라. 나도 죽음의 저항이긴 한데 죽음의 저항 가렌 쪽이 조금 더 유리한데? 같은 템이면은. 자, 처형시켜보 2100 데미지 실화냐고. 렉사이는 2성이랑 3성이랑 농담 안 치고 2배 3배 차이 나는데 덱파워. 근데 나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더 업그레이드 할 요소? 내 덱을 업그레이드 할 요소? 그런 거 존재하지 않는데 어떡하지? 내 덱은 이게 아무리 봐도 한계야. 못 짜면 좋노. 그래도 사이온. <laughs> 그래도 사이온. 뭐 아리 상대로는 이제 렉사이 삼성이라 질 수가 없죠? 바로 쳐요. 그렇지. 뒷라인 들어가고. 와, 세트 폼 미쳤네. 하지만 바로 쳐요. 그 바로 쳐요. 근데 렉사이도 좀 역겹긴 해. 공격력이 원래가 146인데 378이거든. 말이 안 되게. 와우, 우승할 수 있겠는데? 파동스? 모르겠는데?
예.
어? 아니, 가렌 삼성 찍어버렸네 근데?
Hello. Hey hey hey. 자, 이겨야 돼. 지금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돼. 오케이, 가렌 먼저 때리고 연속 깨물기로 잡아야 될 듯. 연속 깨물기. 아! 찬템이 소나에 들어갔어! 나이스! 아, 근데 이번에 못 죽일 텐데? 아, 근데 이번에 못 죽이겠지? 야, 근데 삼성 가렌인데 어떻게 하면은 소나한테 찬템이 들어가냐? 이거, 아, 이것도 패치가 됐나? 어쨌든 나한테는 게이드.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요.
그러니까 찬템 안 받은 게 아니라 저 시스템이 원래는 무조건 삼성한테 들어갔거든? 이번에 마지막에 들어간 걸로 바뀌어가지고 아마 이성 삼성작 하다가 늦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안 들어간 거일 거야, 찬템이.
아하!
골! 카이사까지! 준비는 끝났다. 야, 근데 진짜 7렙 value 말도 안 된다. 사이온 이성이랑 렉사이 삼성, 리산드라 삼성, 세주아니 풀템, 카이사 이성 모든 걸 갖췄거든?
와우.
자, 때리면 풀템. 자, 이런 식으로 처형시켜서 뒷라인으로 들어가고요. 이게 렉사이지. 이게 렉사이지. 이게 렉사이지. 그렇지. 이게 요즘 유행하는 쌍거결이 아닌 인피 렉사이.
따봉!
인피 렉사이 폼 어떤데? 그냥 처형 제대로 시켜버리잖아. 나이스. 와, 근데 결국에 아리가 올라왔네요. 이거는 아리를 이기는 방법이, 자, 배치 보고 아리만 따라가면 돼요. 아리만. 럭스한테 맞으면 오히려 좋아. 아, 못 옮겼어! 못 옮겼어! 못 옮겼어! 안 돼! 아니야, 오른쪽부터 뚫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마우스가 헛질 났어. 자, airborne 한번 들어가고. 괜찮아. 렉사이 못 잡아, 어차피. 어! 괜찮아, 괜찮아. 렉사이 못 잡았지. 어차피 렉사이 못 잡아. 그렇지.
따봉!
아휴. 마우스 이슈 때문에 큰일 날 뻔. 휴후. 아! 이렇게 렉사이가 좋다. 네, 한번 알아봤습니다. <laughs> 아, 아니다. 배치 바꿨어. 아, 바꿨는데 마우스가 클릭이 안 됐어, 진짜로. 키오구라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